탈색을 진짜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탈색을 보통 우리가 하고 보통은 내가 어떤 색깔들이 잘 어울리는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어떤 피부톤들이 잘 어울리는지 알려줄 수 있으세요?
맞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고객님들이 탈색을 하고 났을 때 색깔을 이제 입히잖아요.
네.
근데 보통은 내가 어떤 색깔들이 잘 어울리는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근데 소아쌤이 탈색 전문가라 제가 이렇게 한번 섭외를 요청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한번 소아쌤이 이때까지 했던 색깔들 있잖아요. 그걸 이제 얘기를 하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탈색을 보통 우리가 하고 어떤 피부톤들이 잘 어울리는지 알려줄 수 있으세요?
네. 보통 쿨 톤이랑 웜 톤으로 많이 나뉘는데, 보통 알고 계신 건 쿨 톤은 얼굴에 붉은기가 좀 많이 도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붉은빛이 좀 많이 도는 쿨 톤인 고객님들은 애쉬 계열 컬러를 하시는 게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애쉬 컬러가 보색 대비를 줘가지고 얼굴이 좀 더 환하게 보일 수 있는 효과를 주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붉은빛이 조금 많은 분들은 애쉬 계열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럼 정리해보면 약간 피부톤이 붉거나 얼굴톤 자체가 균일하지 않으신 분들이 애쉬 계열의 컬러를 하게 되면 좋다는 거네요.
네, 이제 얼굴에 조금 노란빛이 많은 웜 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바이올렛 계열의 바이올렛 브라운이나 아니면은 좀 붉은기가 가미된 레드 브라운 같은 컬러들을 하시는 게 잘 어울리시거든요. 바이올렛 컬러는 보통 웜 톤이나 쿨 톤이나 다 포괄적으로 잘 어울리는 컬러라서 딱히 바이올렛 컬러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드릴 게 없는 것 같고, 레드 계열은 혈색을 살려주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얼굴이 더 생기 있어 보이는 효과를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제 보통 우리 손님들 같은 경우 레드 계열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아, 그쵸. 근데 그게 탈색을 했다고 해서 엄청 쨍한 부담스러운 그런 레드 계열이 아니라 레드가 은은하게 도는, 지금 제 머리 컬러도 약간 레드 계열의 컬러인데 이렇게 완전 쨍한 레드 계열이 아닌 좀 은은하게 보이면은 더 얼굴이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보통 초코 브라운 같은 컬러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너무 그 쨍한 컬러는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면 우리가 피부가 붉거나 트러블이 좀 있는 분들은 깨끗해 보이기 위해서는 애쉬 계열의 컬러를 해주는 게 좋고, 그리고 웜 톤의 얼굴인 경우에는 약간 레드한 계열, 이런 계열들도 잘 어울릴 수 있다.
네.
근데 웜 톤인 분들도 애쉬 계열을 해도 괜찮죠.
잘 어울려요. 네.
잘 어울린다. 아, 이래서 우리나라가 애쉬가 유행을 하는 게 이런 이유구나.
그죠?
애쉬 컬러가 붉은기나 노란기나 다 중화를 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애쉬 핑크나 뭐 아니면 ash violet, ash blue 이렇게 애쉬를 같이 활용해서 컬러를 만들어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보니까 소아쌤 고객님들이 애쉬 염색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제가 보면 뭐 일주일에 거의 한 30명 정도 이상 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애쉬 계통의 컬러를 많이 하셨던 거구나, 고객님들이.
<laughs>
아, 이제 이렇게 좀 이해가 되네요. 그 다음에 또 있어요?
피부톤이 까만 분들은 어떤 컬러를 하셔야 될지 잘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까만 거는 보통 붉은기가 많게 까맣거나 노란기가 많게 까마셔서 되게 포괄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초코 브라운이나 아니면 라이트 브라운 이런 미디움 컬러가 보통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피부톤이 좀 어두우신 분들께는.
아, 그러면은 피부톤이 좀 어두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디움 컬러. 너무 밝은 것도 좀 그렇고, 너무 어두운 것도 그렇고, 중간 정도의 은은하게 어우러질 수 있는 색깔을 찾아야 되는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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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좀 떠 보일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얼굴이 하얗신 분들은 대부분 컬러가 다 잘 어울리긴 하는데 그 중에서도 얼굴이 아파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다거나 혈색이 없어서 많이 창백하신 분들은 붉은빛이 들어간 핑크 계열, 레드 계열 하면은 얼굴에 좀 더 생동감을 줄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피부톤에 맞춰서 잘 어울리는 염색이 다 있는 거네요.
네.
이렇게 염색을 체인지를 할 때는 피부톤을 이렇게 고려해가면서 염색을 하는 게 좋나요?
네. 피부톤이 제일 중요해요. 염색할 때는.
그거를 보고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네.
신기하네요. <laughs> 저도 해보고 싶은데요. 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이제 탈색을 할 때 처음이신 분들도 아마 많을 거예요. 영상을 보면서 탈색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그런 분들이 많을 텐데 주의해야 될 점이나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나요?
첫 번째는 머릿결이죠. <laughs> 머릿결을 너무 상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탈색을 완강히 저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저도 이제 소아쌤 본지 지금 몇 년 넘었잖아요.
네.
탈색을 진짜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예, 어떻게 하셨었어요?
맞아요. 저는 탈색을 뿌리 탈색할 때마다 정말 아래쪽에도 탈색을 많이 했는데 그럴 때마다 클리닉을 되게 꾸준히 해줬고 염색할 때도 물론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하니까 염색할 때도 클리닉 꾸준히 해주고 샵에서도 클리닉하고 집에서도 홈 케어 꾸준히 하고 해서 이렇게 지금 머리를 유지하고 있지 않나, 잘 달려있지 않나.
근데 탈색을 하면 머릿결이 그렇게 많이 상해요?
네, 머리 얇으신 분들은 훨씬 많이 상하고 녹거나 끊어지거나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그 부분들을 좀 잘 보고 시술로 들어가야겠네요.
네.
그러면 탈색을 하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그 이후에는 이미 모발에 있는 단백질을 다 빼내서 컬러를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클리닉을 하셔도 효과가 많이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효과가 없는 게 아니라 머리가 더 많이 상하는 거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클리닉을 하는 거라서 클리닉은 정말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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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안에 인위적으로 넣은 단백질이 빠지지 않게 집에서도 꾸준히 트리트먼트나 에센스 같은 거 꾸준히 발라주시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이것도 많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보통 탈색을 하고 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빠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뿌리를 또 맞춰야 되는데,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그럼 나중에 색깔 체인지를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보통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하시면은 대부분 노랗게 빠지게 되어 있어요. 막 탈색했을 때처럼 엄청 막 샛노란 이렇게 빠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노란빛으로 빠지기 때문에 일단은 뿌리 탈색이 들어가고 원하시는 컬러에 따라서 뿌리 탈색 횟수가 결정이 돼요. 그래서 뿌리 탈색을 하시고 전체 염색을 보통 많이 하세요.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나는 탈색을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처음에 왔어요. 그래서 탈색을 뭐 보통 2번 하고 염색 한 번 하잖아요.
네.
그럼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몇 달이 지나서는 뿌리 탈색을 하고 또 염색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아, 그래야 색깔 체인지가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처음에 탈색을 하시고 그 다음번에 뿌리 탈색을 하실 때 기간을 너무 길게 텀을 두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기간이 너무 길어지게 되면은 뿌리 탈색을 하실 때 완벽하게 깔끔하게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얼룩이 조금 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간을 2달을 넘기지 않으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탈색을 하고 나서 이제 뿌리 탈색 같은 경우는 너무 텀을 주지 말아라.
네.
2달 이상 주면은 나중에 색깔 체인지 할 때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소아쌤 같은 경우는 옆에서 보면 탈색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손님들.
네.
탈색하고 염색하실 때 고객님들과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는 편이에요?
그거는 약간 고객님들마다 좀 다르긴 한데 포괄적으로는 원하시는 컬러가 뭔지 상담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색깔도 찾아오신 것도 보고 제가 많이 보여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첫 번째는 컬러를 중점으로, 원하시는 컬러를 중점으로 보고, 두 번째는 그 컬러가 고객님한테 잘 맞는지, 고객님 피부톤에 잘 맞는지 같이 그것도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이랑 대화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이어서 고객님 피부톤에 맞는 컬러인지 좀 맞지 않는 컬러이면 맞는 컬러를 또 권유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피부톤에 맞는지, 세 번째는 머릿결이 그 컬러를 낼 수 있을 만한 정도인지 머릿결도 같이 많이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다 생각하면서 하시는 거구나.
네.
그러면 혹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처음 피부톤이나 이런 염색에 관해서 좀 찍어본 것 같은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소아쌤한테 편안하게 그냥 DM이나 뭐 연락하셔가지고 이렇게 상담해도 괜찮은 건가요?
아, 대환영입니다. 아주 괜찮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보시고 내가 어떤 피부톤을 가지고 그리고 어떤 색깔 좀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아쌤한테 연락 주시면 상담 편하게 다 해주신다고 하니까 새벽 막 4시에 해도 괜찮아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답장은 다음 날에 제가 일찍 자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로 한번 같이 또 찾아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아쌤.
감사합니다.
네, 끝!